초등학생도 쉽게 따라하는 캔바 발표 자료 만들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 요소 메뉴를 활용한 편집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요소 메뉴는 그래픽, 사진, 동영상, 스티커, 표, 프레임 등을 추가할 때 활용합니다. 오늘은 다양한 움직임 효과가 적용되어 있는 스티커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스티커 선택 후 처음 캔바를 사용한다면 액세스 허용을 선택해주고 크기를 조정합니다. 다른 항목도 이렇게 검색하고 선택만 하면 쉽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텍스트 메뉴를 통한 편집 방법입니다. 제일 위에 있는 텍스트 상자 추가를 선택합니다. 텍스트 상자 두 번 선택 후 단락 텍스트는 삭제한 다음 내용을 입력합니다. 추가한 텍스트 상자의 위치와 크기를 조정하고 글꼴도 수정해줍니다. 텍스트 메뉴에서는 페이지의 모든 글꼴을 한 번에 바꿀 수 있는 모두 변경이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텍스트 상자를 복제 후 사용하면 됩니다. 보너스 팁으로 도형을 선택하면 위에 편집 메뉴를 활용하여 수정할 수 있습니다. 갤러리는 카메라를 활용해 직접 촬영 또는 촬영본을 가져올 수 있고 드로우는 원하는 그림 그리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업로드 항목은 파일을 캔바에 올릴 수 있고 업로드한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소 메뉴를 더 살펴보면 도형, 그래픽, AI 이미지 생성기, 스티커, 동영상, 오디오, 차트, 표, 프레임, 그리드, mockup, 3D 그래픽, 컬렉션 이렇게 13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프레임을 활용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요소에서 프레임을 선택 후 모두 보기, 원하는 디자인을 선택 후 크기와 위치를 조정합니다.
프레임 안에 사진은 요소, 사진 검색 후 가져오면 됩니다. 가져온 사진을 프레임 위에 올리면 자동으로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사진은 회전, 크기 조정이 가능하고 동영상도 넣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다 만들어진 자료를 공유하는 방법입니다. 공유, 이디자인 공유, 다음으로 저장, 원하는 파일 형식을 선택하고 다운로드를 할 수 있습니다. 이디자인 공유, 모두 보기를 선택하면 파워포인트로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기 전에 프로젝트 이름 수정하는 거 잊지 마세요. 또 캔바는 따로 저장할 필요 없이 모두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보너스 팁으로 아래 메뉴에서 더하기 버튼을 눌러 페이지를 추가, 다음으로 다른 디자인을 검색 후 추가하게 되면 기간 메뉴가 나타나고 페이지 재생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으로 저장할 때 자주 활용됩니다. 마지막으로 발표하기는 화면 오른쪽 아래 전체 화면 프레젠테이션을 눌러주면 됩니다. 스티커 움직임 때문에 동영상으로 재생이 됩니다. 스티커를 삭제하면 재생 시간이 없어집니다. 발표 자료에서 스티커를 삭제하고 다시 전체 화면 프레젠테이션을 눌러보겠습니다.
전체 화면 프레젠테이션을 누르면 새로운 기능인 매직 단축키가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매직 단축키에는 발표에 재미있는 애니메이션을 바로 추가할 수 있도록 여러가지 효과들이 있습니다. 효과 이름 옆에 있는 글자를 키보드에서 누르면 단축키처럼 적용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돋보기 버튼으로 특정 부분을 확대할 수 있고 더보기에서 타이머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원격 제어 공유를 누르면 다른 기기에서 원격 컨트롤러처럼 사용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캔바는 컴퓨터나 태블릿 PC, 스마트폰 등 다양한 디지털 기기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온라인 디자인 도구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과 같이 미리 만들어진 디자인 예시 작품인 템플릿을 활용하여 누구나 쉽게 발표 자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캔바는 선생님을 대상으로 교육용 프로 기능을 무료로 제공하는데 선생님이 학급을 만들어 학생들을 초대하면 학생들도 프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발표 자료를 쉽고 간단하게 만들어 수업 시간에 활용해 보세요. 감사합니다.